오늘은 술이 너무 달다. 시린 가슴에 바람이 분다. 외로움에 눈물이 난다. 힘차게 달려온 후회 없는 내 인생, 돈도 명예도 별것 없더라. 힘이 들 때 부르면 어디든지 달려온.
반갑습니다. 고맙습니다. 이야, 뭐 500명이 왔는데 이렇게 30명 치는 박수. 반갑습니다. 서연아입니다. 그렇지. 오케이. 11회. 자, 똑같이 옷을 맞췄기 때문에 나중에 제가 구포국수 4박스 쏘겠습니다. 네, 차장님 구포국수 4박스 11회 싸주시기 바라겠습니다. 2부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렇지. 고맙습니다. 예. <laughs> 자, 제가 딴 때는 이렇게 가지고 멋을 안 냅니다. 근데 오늘은 여러분들이 계셔가지고 반짝이도 있고 머리도 까고 막 앉으려고 여러분들한테 <laughs> 네, 맞습니다. 자, 여러분들 앞쪽에 자, 음료수, 술 괜찮습니다. 술을 다 따르시고 네, 자, 건배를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여러분들한테 친구들아 된다! 그러면 여러분들은 된다! 하고 부딪히시면 됩니다. 알겠습니까? 친구들아 된다! 천년지기 들어갑니다. 네, 좋습니다. 네, 자, 됐다 했으니까 여러분들 시작하기 전에 박수 한번 주시고 둘, 둘, 셋, 넷, 수, 넷, 좋다! 7회 함성! 쏴, 그렇지, 잘한다! 3회 함성! 예! 6회! 좋았어! 수! 내가 지쳐 있을 때 다같이 내가 울고 있을 때 위로가 되어준 친구 좋다. 너는 나의 힘이야. 너는 나의 보배야. 천년지기 천년지기 나의 벗이야. 자, 다같이 1, 친구야, 우리 우정의 잔을 유쾌 높이 들어 건배를 하자. 좋았어. 같은 배를 함께 타고 떠나는 인생이 오해 네가 있어 외롭지 않아. 넌 정말 좋은 친구야. 쑥쑥쑥쑥. 그렇지. 12, 15, 8, 8, 8, 8. 쑥, 쑥. 좋았어. 예, 실패. 좋았어. 쑥. 내가 외로워할 때, 내가 방황을 할 때 위로가 되어준 친구. 좋다. 너는 나의 힘이야. 동산. 너는 나의 보배야. 동산. 천년지기 나의 도시야. 자, 다 같이 힘차게. 친구야, 우리 우정의 잔을 마셔. 높이 들어 건배를 하자. 같은 배를 함께 타고 떠나는 인생이 네가 있어, 네가 있어 외롭지 않아. 넌 정말 같이, 넌 정말 그렇지. 우리 우정의 잔을 높이 들어 높이 들어 건배를 하자. 같은 배를 함께 타고 떠나는 인생이 네가 있어, 네가 있어 외롭지 않아. 넌 정말 최고, 정말 좋은 친구야. 넌 정말 멋진 친구야. 아이고, 박수. 하나, 음악 잔잔하게 좀 깔아주세요. 둘, 아우, 그다음 셋. 안 돼, 안 돼. <laughs> 야, 우리 차장님 센스 있게 반칙을. 야. <laughs> 아이고, 네, 맞습니다. 네, 1번. 자, 하세요. 자, 너무 가까워도 안 돼. 잘 맞춰야 돼요. 그렇지. 자, 1번 끝났으면 그 다음에 2번 하시고, 네, 3번 하시고 하시면 됩니다. 차례차례. 네. 오, 들어갔어. 좋았어.
자, 그다음. 그렇지. 자, 다음. 자, 던져주세요. 우리 박지현 친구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좋습니다. 그렇지. 이게 생각대로 안 돼요. 마음먹은 대로. 오, 역시. 야, 비나이다. 아이고, 들어갔습니다. 자. 아니야, 아까부터 그렇게 했어요. 선생님들 맞춰줬어. 잘한다! 헤이! 쑥, 쑥! 또. 자, 됐어. 일부러 몸을 풀었구만. 자. 아, 좋았어. 그다음. 야, 잘한다. 치레 잘한다. 야, 야, 너 손 잘 나왔어, 손. 그렇지! 넣었어. 아이고, 아까워. 자, 다시 한번 5회 우리. 자, 넣으시고, 넣으시고. 그렇지, 야. 그렇지. 아유, 5회 고생하셨어요. 쭉쭉쭉. 그렇지. 야, 우리 유경, 야. 우리 멋진 친구. 야, 잘하셨어. 우리 민병순 친구. 오, 좋았어. 민병순이. 좋았어. 우리 병순이. 잘한다. 병순이 잘한다. 아, 야, 좋았어. 오, 우리 12회 강재남 역시. 오케이, 알았어. 아들 놀라고 재남이라고 지었을 거야, 분명히. 남동생 났어. 경찰 좋았어. 야, 보통 남씨들이 들어가는 거는 남동생 보려고 엄마 아빠가 다 그렇게 지은 거야. 많이 걸리고, 오케이, 많이 걸려. <laughs> 그렇지, 그렇지. 야, 자세는 제일 좋아. 내가 이제까지, 야, 자세는 제일 좋아. 자세가 제일 좋아. 오케이. 아, 잘했어, 그래도. 자, 우리 두 개 넣었어요. 아까 5개, 아니, 점수 친구가 2개 넣었다고. 네. 자, 1번. 자, 걸치세요, 걸치세요. 자, 준비! 던져주세요. 허리! 아, 자, 이거 너무 세게 던지면 안 돼요. 고무신을 던지세요. 던져! 오, 던져! 아, 자, 그 다음에 우리 3번 친구, 3번 청팀. 자, 준비, 던지세요. 허리! 아, 좋다. 그 다음 백팀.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이건 약하게 던져야 돼, 약하게. 그렇지. 아, 그렇지. 그 다음, 자, 던지세요. 뭐하니껴? 뭐하니껴? 그냥 던지시면 됩니다. 네. 자, <laughs> 넘어갔어. 자, 그 다음 4번. 자, 그렇지. 아유, 저러니 남동생을 봤어, 엄마가. <laughs> 자, 하나, 둘, 던지세요. 던지세요. 이야, 너무 가벼웠어. 자, 그 다음에 마지막 우리 5번 친구 던지세요. 자, 하나, 둘, 셋. 자, 던지세요. 5번. 자, 하나, 둘. 자, 하나, 둘, 셋. 아, 10점. 네, 좋습니다. 잘하셨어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개. 좋았어. 자, 7. 자, 그렇지. 자, 시작. 하나, 둘, 두 개. 자, 너무 세, 너무 세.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다섯. 자, 다섯 개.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그렇지. 하나, 둘, 두 개. 자, 11회 승. 시작. 하나, 둘. 잘 갔어요. 두 개 했어. 두 개 했어. 두 개 했어. 세 개만 하면 돼. 세 개만. 자, 시작. 하나, 둘, 셋, 넷. 한 개 더. 아유, 공을. 자, 두 개 했다고 가만히 있다, 왜. 자, 셋, 넷, 아, 네 개. 자, 그래서 5에 7개 승. 자, 그 다음에 내비 5개 2등. 내비 2등 하셨어요. 자, 공 던지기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자, 1분, 시간 1분. 자, 차장님이 시간 재고 있습니다. 1분. 자, 1분. 자, 1분. 자기 색이 많이 나와야 돼. 자기 색이, 자기 색이. 자기 색이 나와야 돼. 자기 색이, 자기 색이. 자, 자기 색이 많이 나와야 돼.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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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 그렇지. 무릎 다 깨져. 여기 있어, 여기 있어, 여기 있어. 무릎 다 깨져. 야, 지금 빨간색이 이기고 있어. 야, 빨간색. 야, 빨간색. 다 빨간색. 자, 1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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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분. 자, 보라색 빨리 뒤집어야지. 보라색 빨리 뒤집어. 보라색. 보라색. 수고. 자, 준비. 시작. 자, 30초, 30초. 그렇지, 30초. 목숨 걸어, 목숨 걸어. 무릎, 무릎, 무릎. 무릎. 그렇지. 아이고. 자, 무릎. 무릎. 하나, 둘, 셋, 넷, 다섯. 수고. 아, 빨간색이 21개 보다가 18개. 자, 빨간 숨. 자, 좋았어요. 시작. 들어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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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들어가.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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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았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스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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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8회 승! 자, 네, 8회 승. 입장! 입장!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께서는 돈의 쓴맛을 보고 계십니다. 네. 아이고. 자, 네. 좋습니다. 아이고, 네. 자, 네. 돈의 쓴맛이 이렇게 좋습니다. 네. 자, 네. 자, 이렇게 딱 드시고, 제가 봤을 때는 아주, 네. 여러분들 손에 손잡으시고, 우리 회장님들 손잡으시고, 자, 동산의, 우리 앞으로 동창의 발전을 위한 우리 회장님들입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고맙습니다. 자,
미련이야 많겠지만 후회도 많겠지만 소풍 가득
자, 우리나라 돈은 14인당이에요, 그죠? 자, 호주는 뭐라고 해요? 호주. 일본은 매너라고 해. 우리는 뭐 지폐라고 하지. 넌센스야. 호주는 뭐라고? 넌센스야. 자, 넌센스 진땡이는 뭔데, 그러면? 아니, 호주는 호주머니 좋았어. 호주머니. 오케이. 이 세상에서 제일 야한 야채. 제일 야한 야채. 넌센스. 제일 야한 야채. 제일 야한 야채 중에 제일 어? 고추 말고 더 야한 거 있어. 고추 말고. 고추 말고 더 야한 거 뭐? 버섯! 버섯! 그렇지, 버섯. 오케이. 자, 아싸! 네. 제일 좋은 거. 버섯. 바둑알 중에서 흰알과 검은 알이 있어요. 바둑알. 바둑알. 자, 바둑알은 두 개 똑같다.
아니다. 아니다. 이거 줘요. 아니야. 검은 알이 1mm가 더 커요. 오케이. 1mm. 자, 실패! 10원짜리 동전에, 탑이 있어요. 그 탑은 석가탑이다. 아니다. 석가탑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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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 세 개 그냥 아무거나 다 줘, 그냥. 석가탑이 맞아. 석가탑이. 그럼 오늘 실패 별로 안 와가지고 끝까지 지금 안 내. 자, 소방관하고 경찰차하고 싸우면은 누가 이겨요? 소방관하고 경찰하고 싸우면 누가 이겨요? 소방관. 그 이유는? 야, 이거 50점밖에 안 되는데 50점을 더해봐. 소방관을 왜 이겨? 넌센스. 물! 그래, 물인데 왜? 물불을 안 가리잖아. 그래서 소방관, 줘 그냥 줘 그냥. 자, 영주의 인구는 10만이다. 아니다. 아니다. 손 들어보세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렇지. 10만 4천? 아니에요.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지금은 9만대예요. 9만대. 네, 9만대. 자, 9만대. 자, 요거는 이제 연습 문제였어요. <laughs>
놀리고 있어.
아, 연습 문제. 좋았어. 야한 문제 내겠습니다. 오래 사셨으니까. 오래 사셨으니까. 야한 문제를 내겠습니다. 야한 문제를. 자, 산삼은 몇 년근이 제일 좋아요? 그러니까 홍삼 6년근이 좋지. 자, 산삼을 내가 캤어. 그러면 이 산삼을 딱 두 뿌리가 캤어. 근데 한 뿌리는 내가 먹고 한 뿌리는 누구를 줘야 효과가 제일 있을까? 알고 신랑 됐어. 그거 신랑 주면은 엄한 데가 다 풀려. 그러니까 신랑 말고 비슷해. 신랑 말고 애인, 그렇지. 애인을 줘야 돼. 들어갔습니다. 애인. <laughs> 그렇지. 야, 신랑 준다는 사람 어느 분? 자, 신랑 차장님, 신랑 주신다는 분도 하나 쫓아옵니다. 신랑 주신. <laughs> 애인을 줘야 잘 쓰지. 신랑은 좋았자 백날 소용없어. 엄한 데가 다 뿌리고. 그러니까는. <laughs> 자.